네, 미리 정복한 데살로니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6절 말씀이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라는 부분을 보면서 또 우리가 지난주 강단 말씀을 기억을 해야겠죠. 그래서 지난주 예배가 어떻게 드려졌는지를 다 기억을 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제목과 본문까지 썼으면 아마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본부 메시지를 여기 스크린 화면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봤었죠. 이제는 좀 예배가 막 대면화 돼가지고 이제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나 싶었더니만 갑자기 모여가지고 하는 게 갑자기 또 비대면으로 스크린 예배를 드리니까 이게 뭐지 싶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은 되게 새로웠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선교라는 부분을 두고 여러분들이 많은 언약을 붙잡았던 시간이 됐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강단 말씀을 이 영상으로 류 목사님의 메시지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하나님께서 류 목사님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이 선교의 흐름이라는 이 주제와 실제 흘러가는 이 흐름 속에서 우리에게 선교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다 함께 우리가 실제 선교의 흐름을 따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주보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들 보고 계시겠지만, 오늘 목사님께서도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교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도 선교사님께서 직접 오셔서 하나님께서 그 선교사님을 통해 말씀을 선포하시죠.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하나님께서 이 단에 누군가를 세우시고 그 말씀이 전파되게 할 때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성취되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주의 사자분들을 세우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교라는 부분을, 그러니까 선교의 흐름 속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른 게 아닙니다. 선교가 뭔지 제대로 알라는 거예요. 선교가 뭐며 선교의 대상이 누구며 그러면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의 흐름 속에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선교의 흐름 속에서 뭘 갖고 있냐라고 했을 때 그게 바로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강단을 통해서 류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언약 붙잡고 나갈 70 제자다. 그리고 70 지역에 우리가 제자 될 사람이고 70 지역을 살릴 사람이다. 그리고 70 종족을 살리고 70 나라를 살릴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특별히 찬양도 그거를 계속 부르고 있죠. 그래서 항간에는 이제 제목을 외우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냥 70, 70으로 퉁쳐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우리는 70 제자의 흐름을 따르고 있습니다. 찬양도 함께 부르고 있고요. 그래서 70이라는 숫자는 뭐 다른 숫자가 아니라 어떤 되게 상징성이 있는 숫자죠. 많은 대상, 그러니까 많은 대상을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살리게 될 것이다. 많은 대상이 여러분들의 또한 선교의 대상이다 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거고, 그래서 이 70 제자부터 70 나라까지 가는 이 길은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복음을 가지고 어느 현장을 가든 실제 그 복음의 내용으로 그 사람들과 그 현장과 그 지역을 살릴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 흐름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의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다른 것을 가지고 살리는 게 아니라 그 현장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메시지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선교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그들을 살릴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교의 흐름을 허락하셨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시고 주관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숨을 쉬는 거랑 예배드리는 거랑 모든 순간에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선교의 흐름을 허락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두고 특별히 여러분들 세대, 렘넌트들을 두고 했던 말씀이 어제 미디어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길게 말씀드리면 진짜 끝이 없고요. 그러니까 뭐 10시간을 말해도 다 말하지 못하겠죠. 양이 너무 방대하니까.
이 미디어가 여러분들의 어떤 정체성을 구성을 할 때에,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의 삶의 형태를 구성하는데 가장 영향을 발휘하는 게 미디어잖아요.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여러분들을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하지만 우리 외에 다른 그 어떤 미디어에서도 그거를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말해주진 않거든요. 굳이 그거보다는 일단 내 취미와 연결된 미디어, 그 다음에 내 전공과 업에 관련된 미디어. 그럼 그게 뭐랑 연결됩니까? 내가 인생을 어떻게 하면 잘 살고 재밌게 살 것인가에 대한 미디어. 그 삶에 관련된 주제로 수없이 많이 파생된 미디어가 사실상 여러분들에게 6일 하고도 한 23시간 정도는 여러분들을 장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우리가 영향을 받고 있고 살고 있죠. 저를 포함해서요. 그래서 어제 안양에 핵심을 같이 예배를 드렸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숫자도 쓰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연도 2030년부터 2080년까지 실제 여러분들이 한 인생의 전성기를 보낼 그 시간표. 항간에서는 이거를 저는 별로 좋아하는 용어는 아닌데 MZ세대라고 해서 다 여기에 묶어버리잖아요. MZ세대랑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묶어버리면 서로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저는 상관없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나랑 같은 세대, 그러니까 저 계란 한 판하고도 2년이나 더 먹은 저 32살의 저랑 똑같은 세대라고 하면 썩 기분이 좋진 않거든요, 솔직히. 보는 거 다르지, 즐기는 거 다르지, 생각하는 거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고요. 아무튼 이렇게 묶여있는 이 세대 속에서 이 미디어라는 영향을 받고 또 반대로 이거를 통해서 영향을 주고 앞으로 우리가 2030년부터 2080년까지를 살아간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실제 여러분들이 선교할 대상이 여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다른 거를 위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교의 흐름 속에 지금 계속 말씀을 받고 있거든요. 그거를 두고 우리가 한번 미디어를 생각해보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류 목사님께서도 막 몇 달 전부터, 그러니까 한 달 전부터라고 하셨죠. 그때부터 사람의 잠을 자는데 되게 도움 주는 영상이 업로드되기 시작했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진짜 아무리 못해도 그게 2년 전부터는 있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뭐 빗소리 녹음해가지고 10시간 동안 광고 없이 끊기는 거 없이 재생시키는 거, 그런 관련된 영상 조회수 1000만 넘는 거 지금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럼 제작 단가가 비싸냐? 그냥 밖에 나가서 빗소리 녹음 잠깐 하고 온 다음에 그거 무한루프 시키고 뭐 사진 이상한 거 좀 뭐 풀떼기들 몇 개 붙여놓으면은 1000만 금방 찍습니다. 그거 대고 마음의 안정을 얻으니까는. 그거 뭐 빗소리 하나뿐만이겠습니까? 뭐 우주소리, 뭐 카페 소리, 뭐 공부 잘하라 해가지고 뭐 브라노이즈 10시간 들으면서 하고. 사실 저도 그건 가끔 들어요. 진짜 초집중할 때, 공부할 때 뭐 그런 거 들을 때도 있고. 그리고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노래 같은 것만 해도 예를 들어도 뭐 여러분들이야 똑똑해가지고 다 일일이 노래 검색해서 듣지만, 사실 대다수는 그러니까 제 나이가 슬 넘어가면은 플레이리스트를 더 많이 보거든요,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뭐 타이틀도 그냥 안 붙여요. 뭐 도쿄 길거리에서 들을 수 있는 뭐 재즈, 뭐 아니면은 저 뉴욕 밤거리에서 흘러나오는 뭐 노래들 하면서 플레이리스트 딱 묶어놓는데 제가 그거 100만 밑으로 조회수 내려가는 걸 잘 못 봤어요. 그런 미디어 세계에서 우리가 또 살고 있고, 그러니까 사실 청각과 어떤 정신을 장악을 한 거죠. 그러니까 뭐 정신 관련된 것도 뭐 닥터 스트레인지 뭐 2 이런 것도 나왔는데 사실 이거 배경 지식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걸요? 뭐 완다는 뭐 누구며 갑자기 저 할배는 뭐 어디 우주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저러고 있는가 하는 그것도 유튜브에서 다 볼 수 있거든요. 요약된 거. 그러니까 요약한 사람은 한두 명이 그거 보겠습니까? 그걸로 수입 어마어마하게 올리지. 그러니까 이 미디어라는 게, 그러니까 저는 꼰대 속성이 있을 수 있는 세대니까 또 그 속성이 없지 않은 사람이니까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미디어라는 걸 두고 볼 때 굉장히 현실성이 없는 공간이다라고만 옛날엔 전 되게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뭐 미디어는 미디어고 쟤들이 뭐 살아가는 삶은 살아가는 삶이지라고 생각했는데 미디어가 되게 초현실적이면서도 되게 우리의 현실에 실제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도 보면은 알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뭐 메타버스 여러분들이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을 것이고, 실제 여러분들이 뭐 제페토나 이런 거 같은 거 할 때 되게 많이 느끼잖아요. 여기서 또 다른 무언가를 계속 생산해 나가잖아요. 그런 현장을 여러분들이 2030년부터 저보다 실제 더 전선에서 살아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잖아요.
그 현장을 여러분들이 이 부활 메시지 가지고 선교의 흐름 속에서 살릴 정체성이 실제 되어 있냐는 거죠. 이 선교의 흐름 속에서. 그게 이제 된 사람을 보고 70 제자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70 제자라는 게 당연 다른 게 아닙니다. 이런 현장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똑같이 사도행전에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부활 메시지를 가지고 선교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 자신에게부터 답을 주고 실제 그들에게 답을 주는 그 제자의 정체성을 가진 게 여러분들이 이제 선교의 흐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응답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데살로니가 지역 사람들이었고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지역을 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야손이라는 이름은 혹시 좀 들어보셨을 거고, 근데 아마 데살로니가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지역별로 이렇게 알아봤던 적은 잘 없으니까 데살로니가가 어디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저도 데살로니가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성경에서 튀어나오는 단어이길래 되게 멋있어가지고 막 게임 아이디에 붙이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그런 용도로서의 제겐 데살로니가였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데살로니가 이 지역은 사도행전 17장에 나온 대로 지난주에 우리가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직접 받지는 못했지만 그 빌립보라는 지역에 바울이 갔었거든요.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러. 되게 옷 생산 그리고 의류 디자인과 의류 판매하는데 아주 초일류 엘리트 그 여인을 만나고 다음에 온 지역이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그래서 16장에서 17장 이렇게 왔죠. 그래서 그 교재를 보시면, 주보를 보시면, 또 그 카톡 이미지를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나오는 성경 구절은 함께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성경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쌤들과 더 깊이 포럼을 나누시면 돼요. 그들이 이렇게 지칭이 나오는데 여기 말 그대로 바울 일행을 뜻하고요. 그리고 새 안식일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2절에서 6절인데 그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동안 그 회당에 들어갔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세 안식일은 뭐 되게 새거 이게 아니라 세 번의 안식일을 뜻하고, 그래서 3주의 기간을 뜻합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제가 새거 이거 이 뜻으로 가장 맨 처음에 알았어가지고 사실 제 얘기였고, 아무튼 거기서 이제 헬라인과 귀부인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교재에 보시면 야손, 이 이름이 쭉 나오죠. 헬라인은 일단 굉장히 엘리트 계층이었어요. 2000년 전인데 이미 자유민주주의적인 그 색깔을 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엄청 깨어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이 사람들의 기본 베이스가 그리스 철학이거든요. 그러면서 동시에 종교적인 지식도 굉장히 밝고요. 그런 헬라인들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답을 얻지 못해서 결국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듣는데 너무 하나님을 믿는 게 기쁘고 여호와를 경외를 했는데 그 방법을 사실 제대로 알 수가 없죠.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르쳤으니까요. 귀부인들도 마찬가지로 되게 가진 거 되게 많았거든요. 애초에 귀부인인데요. 귀족 이쪽 계통인데 뭐 남편도 당연히 엘리트인 건 말할 것도 없고 그 사람이랑 결혼한 그 부인도 말할 것도 없고요. 이후에 태어난 자손은 그럼 엘리트 아니겠습니까? 되게 속칭 뭐 의사 집에서 의사 나고 선생 집에서 선생 나고 뭐 그런 사자 말 해가지고 그런 말이 있을 정도인데 한마디로 엘리트 계층을 대상으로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들의 정체성이 부활 메시지로 완전히 바뀝니다. 바울에게 3주 동안 복음을 들은 그 순간부터요. 그때부터 어떤 소문난 교회라는 응답을 실제 누리게 됩니다. 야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엘리트 계층들이 복음을 받고 돌아오는데 유대인들이 이거를 되게 안 좋게 봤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바울에게 해코지를 하려고 했는데 그 모든 과정들을 보호했던 게 야손입니다. 먹을 거 보호하고 잠자리 제공해주고 공격으로부터 모든 거 보호해준 제자 중에 정말 제자였죠. 말 그대로 70 제자의 응답을 실제 누렸던 사람이었고, 소문난 교회라는 그런 세 번째 제목이 나왔죠. 한마디로 이 사람들은 진짜 복음 잘 믿기로 소문난 사람들이었어요. 생각을 해봐요. 여기 출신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은 그 교회가 와, 되게 크다. 건축 양식이 정말 뛰어나다. 저 교회에 있는 사람들 되게 똑똑하고 뛰어나다 라고 소문이 날 수 있는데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소문났다는 최고의 응답을 받았어요.
그리고 실제 그 복음으로 소문이 날 만큼 이 사람들이 복음으로 답이 나고 누릴 때 거기서 이제 나온 응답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이렇게죠. 이게 어제 핵심에서 봤던 배려라는 응답이고요. 복음에 충만해질 때 실제 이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보좌의 비밀을 기도로 누릴 때 실제 이 응답을 누릴 수밖에 없는 이 응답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그대로 나옵니다. 바울이 그 사람들을 보고 복음이 충만해서 복음이 전달되는 그 현장을 보고 아무 할 말이 없다 그랬어요. 바울이. 너무 감사하고 사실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실제 삶을 배려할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살았고, 다시 말해 복음 충만한 삶을 살았고, 결론과 그대로 연결시키면 237개 나라를 실제 증인으로서 살릴 수 있는 기도를 누렸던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기도로 뭘 누렸냐라고 했을 때 헬라인과 귀부인과 이 엘리트들, 그리고 야손이라는 유대인이죠. 야손이라는 이 유대인은 처음부터 누렸던 게 이거 하나였어요. 그렇게 많이 배우고 종교를 가져보고 철학을 배워본들, 이 당시에 철학은 과학과도 연결되니까요. 과학을 그렇게 쭉, 수학 쭉 그렇게 다 배워본들 여기 앞에 완전히 무릎 꿇리게 되는 그 응답을 이 사람들이 은혜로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어느 시대를 만나건 뭐 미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의 생각과 생각 수준과 어떤 사고하는 이런 부분이 완전히 왜곡되는 세상이 와도 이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고 이 기도를 누리고 있었을 때 내 앞에 어떤 사람이 와도 배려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배려하는 게 쉬운 줄 아십니까? 당장 우만동에서만 살아도 이거 굉장히 어려울걸요, 배려하는 거. 제가 길 가다가도 속칭 뭐 때리고 싶은 마음 되게 마려운 그런 상황들 제가 간혹 가다가 겪거든요. 한 번은 공원을, 제 집 가는 길에 그 공원 있잖아요. 근데 그 고등학교 두 명이 앉아 있는데 제가 지나가는데 들으라는 식으로 야, 저 새끼 키 존나 크다 이러더라고요. 나 보고 가다 팰 수도 없고. 그런 마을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그런 어떤 문화가 좀 많이 있고, 막 새벽 두세 시에 갑자기 막 누구 소리 지르고 싸우고 그런 경우도 많고. 근데 그런 사람한테 여러분 배려할 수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당장 저도 못해요, 그 배려.
근데 그 사람보다 더한 사람들이 가득한 사람들이 이 미디어를 통해서 계속 생산될 것이고, 그 사람을 살리는 이 선교의 흐름 속으로 우리를 부르신 게 우리의 정체성이잖아요. 그럼 실제 그 일을 우리가 응답으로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복음을 누리는 기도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배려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렇게 표현이 된 거고요. 그래서 내 삶이 아무리 엘리트처럼 살아도 헬라인은 될 수가 있거든요. 뭐 아니면은 귀부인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들에게 답을 줬던 그 부활 메시지가 만약에 없다면 사실상 데살로니가라는 그 지역 자체가 굉장히 엘리트 집단이기도 했지만 사실 속으로는 굉장히 율법주의나 뭐 자유민주주의를 아무리 잘 펼쳐도 결국은 서로 간에 평생 싸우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흑암 문화 속에 놓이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부활 메시지를 가졌다는 것, 선교가 무엇인지를 알고 왜 선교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선교의 흐름 속에 있는 그 여러분들이 70 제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여러분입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정체성이고 이 70 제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게 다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면 내가 지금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무슨 일을 하고 있건 간에 그 현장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 역사는 사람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고 흑암이 완전히 꺾이는 역사예요. 이 응답 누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선교의 응답을 마음에 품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선교의 언약을 주셨는데 그렇게 다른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천명과 소명과 사명을 우리가 영혼과 마음에 품고 정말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닌 복음에 충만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